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조선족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자, 보시다시피 오늘 이 날씨가 참 <laughs> 좋습니다. 그래가지고 한번 처음으로 야외에서 촬영을 시도해 보고 있고, 햇빛 조임도 할 겸, 뭐 칼슘도 흡수할 겸, 뭐 여러 방면으로 해가지고 만약에 마이크 효과가 좋으면은 앞으로도 이러한 촬영 방식을 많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은 차에서만 촬영하고 아니면은 뭐 집에서만 촬영하고 뭐 회사에서만 촬영하고 <laughs> 이러다 보니까나 약간 좀 야이한 그런 부분도 없지 않아 있어 가지고 화창한 봄날이고 하니까 더 좋은 모습들을 많이 이렇게 보여주고 싶어 가지고 오늘에는 한번 이렇게 야외에서 촬영을 시도해 보고 있습니다. 어제까지 비가 왔는데 오늘은 이렇게 또 날씨가 개인데. 예. <laughs> 어제 어떤 분이 제 연변 축구에 말한 영상에다가 댓글을 단 거 보고 참 깊은 생각에 빠져가지고 오늘에는 연변 축구의 현 상황에 대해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제 개인적인 생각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저도 그냥 일반 축구팬이 한 명이고, 그리고 옛날부터 뭐 지린 산싱, 연변 현대 치서도 그 후에 또 뭐 지린 오동, 이때부터 이렇게 축구를 봐왔던 사람이고 연길에서 태어난 사람이고 하니까나 연변팀을 어렸을 때부터 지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다들 아시겠지만은 올해 초에 갑자기 아주 순식간에 연변 부덕팀이라는 이 축구 클럽가 파산 신청했죠. 소위 말하는 연변 전통을 띠고 있는 축구팀이 올해 초에 없어졌습니다. 이것도 어떻게 보면 참 아이러니한 게가 아무런 예고 없이 그냥 갑자기 어느 날인가 이게 파산 신고라는 이 뉴스가 훅 뜨기 시작한대. 그 전까지만 해도 이 뉴스가 처음에 떴을 때 저 같은 경우에는 전혀 믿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은 이미 한국에서 박선홍 감독님을 요청을 해온 상태고, 그리고 1차, 2차 훈련 단계는 어느 정도 끝난 상태고, 마지막에 지금 한국에서 훈련하고 있는 중이었는데 갑자기 파산됐다고 소리. <laughs> 구라프가 파산됐다고 하니까나 이건 또 무슨 소리 치는가 하고 소리 들었는데 후에 알고 보니까나 진짜 파산됐습니다. 그리고 며칠 전에 지금 연변체육국에서 새로운 또 구라프를 만들었죠. 바로 해란강 축구팀이라는 거 지금 만들어가지고 정식으로 운영하고 있는 중인데, 근데 문제는 제가 지금 한 축구팬의 입장에서 놓고 본다면은 이게 약간 좀 이해가 안 가는 부분들이 솔직히 말해가지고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예, 진짜. 아니 왜 갑자기 아무런 사전 예고도 없이 <laughs> 구라부가 이렇게 파산 신청할 수 있는가? 만약 자금 이 상황이 이 정도 어려운 상황이라면은 그럼 왜 황선홍 감독님을 연변에까지 초청을 했을까? 이것도 어떻게 보면 박태하 감독님이 가기 전에 개인적인 이런 관계를 통해 가지고서리 부탁해 가지고 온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 참 이게 말이 안 되는 부분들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예전부터 이게 박태하 감독님이 연변팀을 지휘할 때부터 체육국 체제의 운영 상황들이 약간 좀 이해가 안 됐던 부분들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본다면은 이 남성이라는 친구가 있었죠. 예. 원래는 어떻게 보면은 박태하 감독님이 체제하에서 그때 이 팀에서 아주 실력 있는 친구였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이 친구를 1팀에 어느 정도 올려줬으면 좋겠다 하고서리 제안까지 한 상태였는데 결국에는 어떻게 됐습니까? <laughs> 한국으로 도망가게 됐죠. 한국으로 도망가가지고 결국에는 연변에서 배양한 저희 고향팀 선수지만은 중경에 가가지고 슈퍼리그를 차게 되고 <laughs> 이러한 아주 우스운 상황이 발생하게 됩니다. 예. 지금까지도 연변 부덕이라는 이 프로축구팀이 어떻게 돼가지고서리 해체를 했고 자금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 가지고서리 자세하게 서리 저희 축구팬들한테 아무런 것도 지금 제시한 게 없는데, 그냥 그래서 우리는 뭐 어떻게 어떻게 노력했는데 결국에는 해체하게 됐다. 그래가지고서리 생각한 게가 <laughs> 해란강 축구팀이라는 이러한 새로운 팀을 설립하기로 했다. 이렇게 됐단 말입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들 생각해보죠. 그래서 지금 연변 축구팬 협회에서 이거 뭐 서명 같은 거 요구하고 이거 공개해 달라고 하는데, 지금 제가 영상을 찍는 이 상황까지 2차 서명까지 지금 올라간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솔직하게 말해서 이게 저희가 이거를 뭐 요구한다 해가지고 그 사람들이 이게 뭐 어떻게 됐다 해가지고 <laughs> 정확하게 답변을 받기에는 힘들다고 생각합니다. 어차피 체육국이라는 체제에서는 전통적인 관료주의 체제에서 운영되는 실상황이기 때문에 저희 보통 축구 팬들이 마음을 전혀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뭐가 배리 나는가 하면은 축구팀이 해체에 관해 가지고 아무런 원인을 뭐 바뀐 것도 없죠. 예, 그냥 그도 뭐 돈이 없어 해가지고서리 했다 이래고 해놓고 부랴부랴 지금 또 새로운 축구팀을 또 세우고 그리고 축구 팬들 보고서 또 다시 응원을 해달라 이러면 돼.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그냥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죠. 설사 나중에 해란강 축구팀이가 어느 정도 성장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나중에 뭐 중자도 차고 뭐 슈퍼리그도 차고 이런다고 한번 가정해 보시죠. 그렇다 보면은 뭐 짠주도 들어오고 또 돈도 받고 뭐 이 훌륭한 축구 선수도 배양하고 이렇게 했죠. 뭐 이렇다 보면은 만약 체육국 체제의 중심으로 돌아가는 팀이라면은 결국에는 나중에는 또 다시 연변팀 똑같은 이 상황을 겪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리그 보는 사람들이 또 누기 됩니까? 결국엔 다시 체육국 사람들밖에 없습니다. <laughs> 예, 왜냐하면 이거는 우리가 세운 팀이고, 이거는 연변체육국 아래의 축구팀이고, 그리고 짠주를 해도 우리가 모든 이 행정 권한이 있기 때문에 누구에게 하면 짠주를 하자겠습니까? 누구에게 하면 돈을 그냥 뿌려주자겠습니까? 에이, 아주 좀 말아야 되는 상황인데, 현재 지금 연변 축구팀의 몇몇 영도들이는 이것을 아주 당연하게 생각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연변팀이 어떻게 보면은, 예, 발전이 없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예. 그냥 불쌍한 게가 누군가 하면은 지금 해란강 축구팀에 남아있는 옛날에 축구선수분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왜냐하면 이분들은 나이도 어느 정도 있고 실력이 뭐 특출하게 좋아가지고서리 다른 데 갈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하지만 또 한방면으로는 프로축구 선수로서 축구는 또 차야만이 생활을 유지할 수 있고, 이러한 상황이니까나 참 안타깝습니다. 여러모로 안타깝습니다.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는데 연변 축구가 어떻게 보면은 저희 조선족 사회의 하나의 대변인이라고 생각하고 주는 조선족이 하나의 명함이라고 생각하는데, 참 소위 말하는 이 정부기관의 사람들이 해가지고 산산이 흩어지는 모습을 보고 나니까나 그냥 한 축구 팬으로서 영 마음이 영 짠합니다, 솔직히. 솔직히 말해가지고 지금 축구 선수로 한 명 배양하는 게 돈이 얼마나 많이 듭니까? 옛날까지만 해도 연변 선수들은 어떻게 보면은 조선족만이 있는 이런 깡이라고 할까? 좀 키는 작아도 열심히 운동장에 열심히 하려는 그런 모습 깡 가지고서 이 축구로 하는 분들이 아주 많죠. 제가 비관적인지는 모르겠지만은 저는 그러한 모습을 보기 힘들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첫째는 연변 지역에 저희 조선족 친구들이 점점 줄어들고 있고, 그리고 웬만한 부모님들이, 그리고 아무리 축구를 잘 찬다고 해도 우리 아이를 프로 축구 선수로 키우고 싶은 생각이 아마 그렇게 많지 않을 겁니다. 옛날 같은 경우에는 축구하는 사람들이 많으니까나 거기서 잘 차는 친구들을 선택하니까나 이 정도 뜰 수가 있단 말인데, 근데 지금은 어저는 축구 차는 인구가 일단은 적죠. 예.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 내가 다시 고르려고 하니까나 이게 실력 방면에서 우수한 인재가 나오기 힘들단 말입니다. 예. 저는 아무튼 아주 비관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은 어떻게 보면은 10년, 20년 이후에는 연변이 이제 축구 고향이라는 말도 전에 옛 이야기 같은데 다 이미 지나간 이야기 같고 참 가슴 아픈 현실이지만은 어쩔 수 없는 것 같고, 아무튼 저는 개인적으로 연변 축구의 미래에 대해 가지고 좋게 보고 있지 않은 한 사람입니다. 비록 경기가 있으면은 어느 정도 보기는 보겠지만은 이건 어떻게 보면 또 축구 팬들을 한 번 더 기만하려고 하는 하나의 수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옛날처럼 다시 마음이 뛰는 그러한 심정으로 이 축구 경기를 관람할 수 있을까 하는 의문점이 들고, 아무튼 뭐 여러모로 많이 씁쓸합니다. 연변팀 이야기를 하다 보면은. 그래서 우리 고향 축구팀이 이 정도까지 됐지. 오늘은 제가 간단하게 밖에서 이렇게 촬영하면서 체육국 주최로 해가지고 운영되는 연변팀에 대한 제 개인적인 생각들을 여러분들에게 공유해 드렸습니다. 참 가슴이 아프고, 하지만 슈퍼리그에서 현재 활약하고 있는 연변 출신 선수들은 항상 응원하고 있고, 그리고 앞으로도 더 좋은 모습들을 기대하고 있고, 그리고 경기마다 꼭 지켜보고 있습니다. 앞으로 중국 국대에서도 연변 조선족 출신 선수들이 더 좋은 활약상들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부족한 영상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